장동혁 대표에게 특별히 부탁드립니다. 아주 훌륭한 후배입니다만은 아직 정치에 조금 어, 저 경험이 부족해서 좀 그 부분을 어드바이스 하고 싶은데, 장동혁 대표가 대표로 있는 그 정당은 선거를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선거는 국민의 민심을 얻어야 됩니다. 현재 국민의 민심은 윤석열 대통령과 절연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중도 사이즈가 큰데 중도를 외면하고 자꾸 극우 쪽으로 당을 고립시켜가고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이래, 이래 되면 선거 못 치릅니다. 그래서 한동훈, 유승민, 이준석과 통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 지방선거 그나마 체면 치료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